나는 2학년 용용이 참이반의 친구, 밥 먹고 또 먹는 걸 좋아하는 친구. 나를 보면 치킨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닭다리 먹을래? <laughs> 네. 이거 무슨 노래일까? 꽁꽁 얼어붙은 에어컨 위로 전기세가 올라갑니다. 꽁꽁 얼어붙은 에어컨 위로 전기세가 대박입니다. 에어컨은 빵빵하지만 우리 아빠 지갑은 텅텅 빕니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근데 용용이 쌤이잖아요. 다시 불러보세요. 나는 물어. 아! 뭐 하시네요? 나는 물었어요. 아, 문어 말고 물어래요. 물어.